하니.
또단.
오늘은 우리가 안면도 쥬라기 박물관에 왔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고고고.
지금 왔어요. 공룡 박물관이에요. 안녕하세요.
공간마다 다 돌아다녀야 돼요?
우와, 이게 다 공룡 화석들이에요. 응, 좀 따뜻하네요. 와, 공룡 머리 무섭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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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달려있는 애 누구 알잖아.
이거는 스테고사우루스예요. 사우루스의 뼈는 역시 뒤에 저게 있어.
비슷한데 스테고는 아니다, 야. 투지앙고사우루스다.
어?
비슷한데.
아, 스테고사우루스는 아니고. <coughs> 아, 보세요. 투지앙고사우루스 전신골격이래요. 빨리 가요. 도단, 빨리 오세요.
엄마. 엄마 저거 봐.
우와, 도단. 우와, 여러분, 바닥에 뭐가 있어요? 도단, 찾아보세요. 우와, 아래에 사람들이 있는데요? 아, 공룡뼈 찾는 건가 봐요. 으, 무섭다. 왜 이렇게, 저 진짜 사람들인가요? 가짜 사람들인가요? 아, 아마도 마, 아, 아마도 마, 마네킹이겠죠? 너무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보면 얼굴이 없는 것 같아요. 얼굴을 보여주지가 않아요. 저 진짜 사람인가요? 여러분, 이게 진짜 뼈래요. 점, 딘품 스피노사우루스. 와, 대박이다. 그 다음 이것도 보세요. 와, 이게 진짜 뼈래요. 잠깐만, 진짜 뼈가 아니래요. 일단 아까 제가 보여줬던 게 진짜 뼈예요. 와, 대박이에요.
하니, 하니, 일로 와봐요.
네?
저거 보세요. 진짜 귀여워, 뭐 진짜 귀여워요, 뭐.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
뭐, 뭐, 뭐.
도단 빨리 오세요. 네. 공룡 허벅다리 뼈 마음껏 만져보세요.
하니, 일로 와봐요.
잠깐만요. 이게 허벅다리 뼈예요. 네?
엄마, 이거 완전히 꼬리가 움직여요.
어디요?
이거 진짜 아닌데.
어떻게 움직인 거지? 살아있는 건 아니지만. 와, 대단하다.
여기 안에 알들이 달라.
사람이 오면 움직이는 건가? 저기요. 네네네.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어디로 가죠?
하니, 이 층으로.
자, 이 층으로 고고고. 자, 계단 이렇게 올라가 보면 이 층이 나와요.
아우, 다리 아파. 다리 아파요. 와, 물고기래요. 공룡 머리.
엄마, 아 얘네 이리 와라.
에? 거북? 뭐지?
엄마, 엄마 빨리 일로 와봐. 나 얘, 아 얘네 이름 아는데.
얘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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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 전체 골격화석 거북? 그게 뭐지? 잠깐만요. 또 구경할 게 있는지 좀 찾아볼게요. 와, 매머드의 굴이래요. 진짜 크죠? 뿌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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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앙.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일로 와봐.
이게 매머드예요.
내 모드.
두 도단 일로 와보세요.
왜?
매머드 이거 진짜 크죠?
내 모드. 엄마 이제 다 내 모드야.
이건 작은 매머드 이렇게 작게 나타난 거예요. 다른 거가 또 있대요. 천천히 제가 보여드릴게요. 띠, 띠, 띠. 음, 나 찍어야 돼, 아직. 아, 이번에 어디로 가죠? 삼 층이 또 없나?
생각해서 했는데 나는.
아니, 우리 그럼 저쪽에 한번 가보자요.
네. 잠깐, 지금 왔어요.
아빠 일로 와봐.
와, 뭐 있지?
엄마. 엄마 얘 봐. 엄마 얘.
진짜 길어요. 네, 지금 아래에 공룡들의 설명이 다 있대요.
이거 진짜 귀여워. 목 진짜 귀여워.
목이 진짜 길어요. 자, 이건 무슨 전간? 뭐지? 원시시대의 잠자리는 없나요?
아, 엄마 근데 얘 스피커 아니야.
이건 어,
얘 글씨 써있어.
어, 여러분.
얘 스피커가 아빠.
뭔지 알아? 얘, 얘 뭔지 알아?
아니요? 시조새.
예, 예.
예? 몰라요.
그 있잖아.
모르는 여러분, 이게 진짜 뼈래요.
저 커다란 거 멋있다.
와, 이 뼈 완전 뾰족뾰족뾰족뾰족뾰족.
야, 제대로 안 찍혀, 이렇게, 이렇게 보였지?
그쵸? 그리고 저건 뭔지 모르겠지만 두개골이래요. 두개골, 두개골. 어린애도 아닌데 왜 따라하는 거죠?
와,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리요?
안녕하세요.
야, 아저씨야, 뭐하니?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움직이는 건가요?
아저씨! 뭐야?
시끄러워요. 조용 좀 해주세요, 공룡들. 여기 조용, 여기 시끄럽게 해도 괜찮은 곳이니까.
아이고.
여러분 빨리 가야겠어요. 도단 빨리 가세요.
여기, 얘는
아휴, 다리 아파. 우와, 이번에 원시시대에 살았던 여기 좀 볼 게 없지만 좀 가보겠습니다. 와, 동물들이에요. 하지만 이건 그냥 원시시대에 있던 동물들이 아니에요. 뭐. 자, 지금 아기 노루도 있고, 근데 많이 못 본 동물인데요, 거의? 아, 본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 진짜 무섭게 생겼다. 와, 곰들 키야! 키야! 아, 어, 이게 있는 줄 몰랐어요. 짜라라라라라라. 도단!
와, 악어다.
도단! 얼굴 보여줘요. 아, 여기는, 이거는 동, 공룡들의 다 있었던 역사래요.
아이고, 같이 가요. 와, 뼈 진짜 많다. 어, 이렇게 뼈야.
뼈.
이렇게 뼈야. 이렇게 뼈야. 아니, 아니, 뼈 진짜 많아요.
우와. 완전, 완전 많아요.
우와. 뼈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어디 가지? 음, 저건 뭐예요? 로봇인가요? 무슨 뼈가 이래요? 아, 누가 만든 건데 진짜 로봇처럼 만들었어요. 야, 짝짝짝짝짝짝.
에일리언, 에일리언.
에? 에일리언.
어.
아까는 에일리언이래요.
아빠 근데 엘리언 누가
소라 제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야
자, 한번 봐보세요.
엘리언?
조용히, 조용히 해, 아빠.
그렇게 그럴 때는
조용히.
이렇게 잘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줬지. 어, 그렇게 찍어야 잘 보여.
엘리언.
에일리언이라는 영화가 있대요. 보석이래요, 여러분. 일단 보석 보러 갈게요. 고고고. 아빠 나오는 거 아니야. 우와, 진짜 보석인가요?
봐봐, 이거 봐봐. 우와.
진짜 보석인가요?
어, 온갖 돌들이 다 있어.
이거 진짜 보석인가요? 진짜 보석인가요? 다이아가 있나요? 터기석? 진주, 아쿠아마린, 레몬수정, 루비.
토르말린 호박. 아, 이, 아, 이런 게 호박 화석이구나. 오미먼트 감락선. 제가 일단 찾는 동안 가만히 있어요. 다이아 포기, 다이아 포기. 잉잉잉잉잉. 에? 저기 다이아인가? 아, 다이아는 아니네요. 다이아가 있었으면 다이아랑 에메랄드가 얼마나 제가 좋아하는 애들이라고요.
설마 이거 아니야?
우.
다야?
에? 어떤 거요?
이거.
다이아요? 아니에요. 여기 다이아는 없어요.
아?
다이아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 텐데. 아쿠아마린. 아쿠아마린이란 거 아세요?
하니 일로 와봐요. 여기 안에 케이크가 있는.
또 뭔데요? 케이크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저기 다이아인가? 음, 다이아는 없어요. 그렇다면, 에? 도다나, 빨리 좀 와. 그렇다면 다음에 또 만나요. 하니티비 바이바이.
바이바이.